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추 겉절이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국민 모두가 좋아하는 상추. 이 상추는 우리 몸에 또 굉장히 좋죠. 이렇게 싱싱한 상추를 깨끗이 씻었습니다. 부추도 좀 들어가고요. 이렇게 만든, 이렇게 해서 만든 겉절이 상추는 고기를 먹을 때나 비빔밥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거기 들어갈 재료는 파프리카를 조금 썰어 넣겠습니다. 파프리카 좀 썰고요. 아, 쪽파도 조금 썰어 보겠습니다. 쪽파도 조금 썰고, 이제 버무려 보겠습니다. 상추 양념을 해 보겠습니다. 들어갈 재료는 멸치 액젓을 이렇게 큰 스푼으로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 자, 간장을 한 스푼 넣고요. 마늘을 다진 걸 조금 넣고요. 생강청을 만들어 놓은 거를 조금 넣겠습니다. 자, 고춧가루를 자, 큰 스푼으로 두 스푼을 넣었습니다. 자, 자, 통깨를 한 스푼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버무려 보겠습니다. 상추 겉절이를 할 때는 어, 주물주물 하시지 말고 살포시 이렇게 턴 듯이 무치면 뭉그러지지 않고 아주 산뜻하니 맛있게 되죠. 자, 이렇게 버무린 상추 드시면 잠도 잘 오고, 또 고기 드실 때 따로 상추쌈을 굳이 하지 않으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파프리카 썰어 놓은 거 하고 쪽파 썰어 놓은 거를 좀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버무린 다음에 간을 보겠습니다. 제가 음, 아주 맛있어요. 멸치 액젓으로 이렇게 무치면은 깔끔하고 맛이 아주 있습니다. 그러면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오늘 무친, 바로 무친 상추 겉절이, 이렇게 해서 손님이 오신다든가 또, 어, 반찬 없을 때 바로 무쳐서 드시면 밥맛도 좋고 고기 싸 드실 때 고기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상추 겉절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늘 싱싱한 겉절이로 우리 건강을 위해서 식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